네, 안녕하세요. 치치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바이옴즈 키즈가 나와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키즈가 유산균이 들어가 있고 장 건강을 항상 챙겨야 되잖아요. 저희 조카도 잘 챙겨주고 있는데 맛도 레몬 맛이라서 조카가 알아서 챙겨 먹고, 또한 아이들이 집에 있을 때 운동도 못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장 운동이 활발하지 않아서 변비에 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챙기기 좋은, 딱 좋은 프로바이오틱스 키즈. 그래서 보장균수가 10억, 보이죠? 10억. 그리고 장 기능, 면역 기능이 가능한 아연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 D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한의 9종 혼합 유산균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키즈라서 이렇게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패키지가 그린색으로 되어 있고, 패밀리는 블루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도 먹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면 이렇게 세 팩이 들어있는데 한 팩에 10개 들어있고 한 개에 2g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10개가 들어가 있고요. 하루에 하나씩 그냥 맛있게 먹고 있는데 레몬 맛이라서 정말 상큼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먹어보는데 아이는 아니지만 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유한양행의 키즈가 나왔다는 거. 와이즈바이옴에서 나온 와이즈바이옴에서 나온 키즈가 이렇게 맛이, 유한양행에 나온 유산균 키즈 같이 먹어봅시다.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레몬이 들어가서 그런지 색깔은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아주 상큼합니다. 달달하고요. 먹어볼게요. 상큼해요. 사료도 넣고 먹는 김도 편하고, 아이들이 레몬으로 들어간 과자 많이 먹잖아요. 딱입니다. 우리 와이즈바이옴, 함께해요. 치치 맛있게 치치 까오.